성형외과 전문의라 하더라도 흉터에 대한 판단 기준은 상당히 다를 수가 있는데요. 닥터로미 기준에서 이 정도는 의사가 잘못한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모든 수술에는 흉터가 남아요. 피부가 찢어졌다 붙은 흔적이 남는 것이죠. 위암 수술이나 제왕절개를 하다가 배에 흉터가 남는 것은 흉터보다 훨씬 중요한 목적이 있으니 어느 정도 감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성형수술이라면 좀 다른 얘기예요. 안 해도 사는데 지장 없고 예뻐지려고 하는 수술인데 눈에 띄는 흉터가 남는다면 혹 때려다 혹 붙인 게 되잖아요. 전문의가 된 이후로 한 병원에서만 장기간 피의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다른 의사가 수술한 환자의 경과를 볼 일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 개업 준비를 하면서 풀타임 직장을 그만두고 다른 병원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게 되었는데요. 앞서 일하다 그만두신 원장님의 환자들 경과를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흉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거의 모든 환자가 절개법으로 쌍수를 했는데 라인만 높게 걸리고 고정은 느슨해서 늘어지고 처진 데다가 비대칭은 기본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본인들은 컴플레인이 없어서 의아했죠. 오히려 제 마음이 불편해서 다시 해주겠다고 설득을 했다니까요. 그러다 카페에서 상담을 진행하면서 어느 정도의 의아함이 해소되었어요. 쌍수 후 일 년이 지나고 이 정도의 흉터가 남았는데도 수술 전 동의서에 흉터가 남을 수 있다는 사실을 주지했다는 이유만으로 병원에 따질 수 있는 일인지조차도 고민하고 걱정하시더라고요. 물론 성형수술이라 해도 아무리 성형외과 전문의가 꾸몄다고 해도 흉터가 아예 안 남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러나 미용 목적의 수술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수용 가능한 정도의 흉터여야죠. 그래서 답변 드리길, 닥터로미의 기준에서는 재수술이 필요한 흉터이지만 그 원장님의 평소 수술 결과가 대체적으로 이러했다면 아무 문제 없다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라고 저의 염려를 말씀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수술한 병원에 가서 흉터에 대한 불만을 말씀드리니 살성이 안 좋고 피부가 까매서 흉터가 많이 보이는 것일 뿐 재수술하더라도 큰 차이 없을 것이라 하셨다고 해요. 저에게 재수술을 오셨던 분들 중에는 누가 봐도 흉측한 흉터가 남았는데도 첫 수술한 의사의
켈로이드 체질이라 그렇습니다.
라는 말을 철석같이 믿고 본인의 운명을 저주하는 분도 계셨어요. 저를 정말 답답하고 속상하게 만드는 건 간단한 재수술로 충분히 나아질 수 있는데도 재수술 자체를 포기하고 우울한 삶을 살아왔다는 사실이었어요. 이분을 포함해서 켈로이드 체질이란 소리 들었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귀에 포도송이처럼 달린 흉터 말고는 정말 켈로이드였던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그치만 좋아요. 체질 탓이라 칩시다. 같은 의사가 같은 수술법으로 수술했는데 환자마다 흉터가 달리 남았다면 환자의 살성 차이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왼쪽 눈과 오른쪽 눈에 수술한 흉터가 다르게 남는 것은 무엇인가요? 좌우 흉터는 같은 의사가 같은 환자에게 수술한 것만큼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좌우가 다르게 수술되었다는 결론에 도달하잖아요. 잠깐 닥터로미가 수술한 분들의 흉터를 살펴볼게요. 맨 위 사진이 수술 전, 중간이 일 개월 차, 아래가 구 개월 차예요. 일 개월째에는 붉은기도 보이고 두께도 살짝 두꺼워 보이지만 구 개월에 이르니 색상은 물론이거니와 패이거나 튀어나온 느낌도 거의 없어졌어요. 다른 분의 사진이에요. 이분은 수술 전 삼 개월, 육 개월이에요. 흉터가 좋냐 나쁘냐를 보여드리려는 것이 아니에요. 일 개월 차에 안 좋은 흉터도, 삼 개월 차에 애매한 흉터도, 구 개월 차에 호전된 흉터도 좌우가 비슷해요. 수술 과정의 문제가 아니라면 흉터가 안 좋더라도 최소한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의 흉터가 비슷하긴 해야 해요. 성형외과 의사도 사람이에요. 제 얼굴도 좌우가 완전히 똑같지 않고 제 손도 왼손과 오른손의 정교함이 달라요. 전 오른손잡이에요. 이 오른손으로 대부분의 수술을 하고 왼손은 거들 뿐이죠. 이 두 손으로 왼쪽 눈과 오른쪽 눈 모두를 수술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 좌우에 똑같은 수술을 해주기는 불가능해요. 그렇지만 오른발잡이인 손흥민 선수가 뼈를 깎는 훈련 덕에 왼발로도 강슛을 날리게 된 것처럼 닥터로미도 좌우에 최대한 같은 수술을 해주기 위해 끝없는 고민과 노력을 해요. 환자가 잘잘못 따지러 오는 게 아니잖아요. 자신이 수술한 환자가 경과를 보러 왔는데 늘상 본인이 봐왔던 결과에 못 미친다면 제가 답답해서 다시 하자고 합니다. 해결 방법을 갖고 있다면 문제를 인정하기도 쉬워지거든요. 이상 닥터로미였습니다.